오늘의 영상 시작은 꽃으로 시작합니다. 졸업 선물 꽃 받았습니다. 저 졸업했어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아침인데 그 운전 선생님이 지금 집으로 오셔서 운전 연습을 갈 겁니다.
나는야 베스트 드라이버. 제가 운전해서 기장까지 왔습니다. 해운대에서. 하, 저 매복 사랑니가 나서 두 개를 뺐습니다. 고생했다 내 자신. 휴. 새로운 공부를 시작했는데 이제 책에 붙이려고 엘사 이름표를 신세계 백화점에서 뽑았습니다. 저 스물다섯인데 아직 이런 게 좋네요. 무민 볼펜과 열공 화이팅 수빈. 근데 공부를 할랬는데 노트북에 우유를 쏟아가지고 지금 노트북 옷을 벗었습니다. 그래서 어피치 키보드를 샀어요. 귀엽죠? 이제 열공할 거예요. 저가 아니고 선아가 부산에 와서 공부 열심히 하다가 놀았습니다. 좀.
선아야, 이거 동영상이야.
뭐야? 이 동영상은
야, 니, 니 잘 나온다. 야, 한 바퀴 돌아, 돌아! 그런 거야?
고은 사진미술관에 몇 년 만에 갔어요. 좋은 사진들이 많더라고요. 빠끄. 다음은 센텀 뮤지엄 다라는 전시회에 왔습니다. 어, 저희 집 주변에 이렇게 좋은 데가 있을 줄 몰랐습니다. 진짜 진짜 예뻤어요. 대박이죠.
잘 표현했다.
아, 진짜? 야, 기다려야 돼? <laughs> 잘 뜰 때까지?
너무 멀리 간다.
뮤지엄 다에 왔습니다. 오늘 즐거웠습니다. 언니 고마워.
아! 와, 비틀즈 이거 봐. 저 이거 하나 들고 가자.
안 돼요.
아니, 너무 귀엽다. 어? 팬더 일, 팬더 이.
팬더 삼.
네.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해. 소원 빌어야지.
선아 스물네 번째 깜짝 생파를 해줬어요. 어, 조그마한 선물도 줬는데 아주 좋아하더라고요. 귀요미. 맥주잔! 맥주 한잔 했습니다. 다음은 엄마가 대창 덮밥을 해줬어요. 진짜 꿀맛. 이거는 진주에서 먹은 육회 비빔밥. 동백꽃이 피었더라고요. 너무 예뻐요. 동백꽃 필 무렵. 다음은 어, 산책, 저녁 시간에 산책했는데 벚꽃이 좀 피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갑자기 벚꽃 만개했습니다. 와, 진짜 진짜 예쁘죠?
이쪽은 센텀시티, 이쪽은 센텀 서른세 평이 팔억 정도 하고 있고요. 미래 시세는 십오억 정도 예측을 합니다.
아, 네. 부동산 중개인? 이십니까?
아, 그런 쪽에 관심이 좀 있고요.
아, 네. 보이시나요?
아, 안 보인다. 지금 어, 벚꽃 많이 폈는데 비 와가지고 떨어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내일 사진 찍고 싶어서. 근데 비 오는 날 벚꽃 너무 낭만이네요.
엄마랑 아빠랑 베라 먹었어요. 또 먹고 싶다. 무야호. 여러분, 제가 요새 이러고 삽니다. 여러분, 저 신발 샀어요. 나이키 데이브레이크 에스이 백인데 아, 너무 제 스타일이에요. 완전 깜찍하죠? 하, 맥주 따야 되는데 병 따개가 없어가지고 뭐 서랍 문에 쿵쿵 찍어가지고 저렇게 쫄쫄쫄 따르고 있어요. 참 인생 재밌네요.
사랑하게 될 줄 알았어. 우리 처음 만난 그날에 시간 속에 희미해지는 사랑해.
할머니랑 해운대 해변열차 타러 갔습니다.
할머니 여기 보세요.
할머니가 머리 따주고 있어요. 지금 해변열차에서 머리 따주고 해변열차 탔고요.
Is good for family outings.
속정이에요. 어떠세요? 오늘 여행?
It is also a hot surfing spot year-round, so if you take photos here, you may not be able to distinguish this place.
아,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시민공원에서 <laughs> 피크닉 하다가 너무 바람 많이 불어가지고 아직 치킨도 지금 다 나왔고 돗자리도 지금 이렇게 했거든요.
치킨 드세요.
그래서 지금 서면에 가고 있습니다. 맞죠?
네.
재밌죠?
네.
치킨 들어서 피곤한 수진.